안 때릴게, 안 때릴게. 힐해, 힐해. 편하게, 편하게 체력 채워. 오케이. 자, 가까이 와봐. 한판 붙을까 이제? 자, 들어와. 오케이. 간다. Good! 아니 뭐해? 아니 맞서 싸워! 들어와! <laughs> 아, 안돼. 첫 번째 무조건 이거 비둘기 가야 돼.
무엇을 하든 올빼미 시작이 아니면.
이거 무조건 올빼미 가야 된다 이거. 답 없다. 올빼미가 사기긴 하다. 올빼미 타격감 오지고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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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우와. 이제 올빼미도 적응, 적응했어 지금. 오, 개잘 때림. 그 다음에 소환장을 좀 올려야 돼. 데미지랑. 오케이. 자, 때려. 자, 보여줘. 올빼미 네가 얼마나 무서운 놈인지 보여주라고. 오케이. 자, 씨앗 자동 파밍 중입니다 지금. 오케이. 오, 개잘 때려. 타격감 오지는데 올빼미로 때리는 거. 툭툭 소리 나는데 어, 장난 아니네. 어, 뭐야. 저 경험치 먹어야 돼. 님들아 기다려. 어어. 아, 진짜 너무한다. 뭐야. 나 키보드 왜 이래. 여기서 또 올려주고. 어, 올빼미 개수 너무 적은데? 이제 올빼미 좀 찾아야겠다. 개수 너무 적다. 여기서 하나만 더 가자. 오케이. 나이스. 서사 소환장 나쁘지 않고요. 이게 자동 파밍 찍는다고 데미지를 떨고 놨더니 데미지가 너무 약하네.
오케이. 궁극기. 아, 이거 데미 찍어야겠지? 길이랑 소환장 찍어야 되지 않을까?
올불이 열일곱 개 소환하니까 진짜 개꿀잼.
아, 그래요? 열일곱 마리? 오, 쉣. 자, 부셔 부셔. 다 조져. 어, 구렙이네. 아, 이거 소환 손상이랑 소환장을 찾을 수 있을까? 아, 오케이. 나이스. 딱 찾았다. 뭐야, 나 보석이 없다. 나이스. 자, 보석 먹고. Flying Spiral. 그 다음에 발사체 속도. 추체. 오케이. 오, 좋아요. 개잘 잡음. 이제 살짝 뽕맛 좀 느껴야 되는데. 여기서 소환장 개수 늘려주고. 반지 먹고 싶은데? 이 게임은 진짜 내가 먹고 싶은 아이템들은 겁나 안 나와요. 진짜 우연찮게 나와. 일 스테이지에서 반지 먹어본 적이 거의 손가락에 꼽는 것 같아요. 걔 존나 안 나와. 반지가 존나 안 나옴. 이렇게 말하면 줘, 줘야 되는데 왜 안 주냐? 컴퓨터야 보여줘.
아, 반지 하나만 딱 먹으면 개떡상인데. 제발.
일스테에서 반지 먹으면 그 판은 진짜 재미.
그러게요. 아, 반지를 안 주네. 일단 추가 경험치 좋아요. 나쁘지 않다. 툭툭툭. 지금 칠 포인트 필요하잖아. 궁극기 찍으려 그러면. 어, 반지 나왔음. 와, 무친. 되는 파. 역시 믿고 있었어요. 나올 줄 알았어. 줄 줄 알았다고. 줘야지. 이거 찍고, 이거 찍고, 삼 포인트 필요하네. 오케이. 골드도 잘 먹은 편. 자, 빨리 오 포인트 먼저. 오케이. 바로 궁극기. 나이스. 음. 자, 무한 씨앗 파밍이나 합시다 이제. 씨앗 파밍. 뭐, 아우, 아직 아홉 시밖에 안 됐어. 전문가 모드 다 깼는데. 여기서 뭐 찍지? 아, 그거 아시죠? 이 캐릭터 해금하려면은 조건이 필요해요. 그 하트를 여덟 개를 먹어야 돼, 한 판에. 하트를 여덟 개만 만들면 됩니다. 파란색 하트든 초록색 하트든 전혀 상관없어. 여덟 개만 찍으면 돼. 그냥 그 누구지? 전사 캐릭터? 전사 캐릭터 들어가가지고 그건 체력만 여덟 칸 만들면은 바로 이 헬더 캐릭터, 할머니 캐릭터를 해금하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 달다 달아. 툭툭툭툭툭. 여기서 경험치 더 찍어주고 반지 한 번에 딱 쓰면 되겠다. 오케이, 바임. 빨리 십 포인트. 십 포인트 찍을 수 있겠지? 오, 나이스. 좋아요. 여기 찍고 바로 궁극기 써주고. 오, 나이스. 따라단 따란 따란. 오,
할머니께서 다리가 건강하심.
그러게. 아, 맞다. 할머니 캐릭터가 이 은근 빠른 것 같아요. 캐릭터 자체가. 이게 적혀있는 수치상으로는 막 이동 속도가 빠르진 않은데 아, 이상하게 좀 빨라. 왠지 모르겠어. 좀 빠르게 느껴져요. 오, 맞을 뻔했다. 후두두둑 후두두둑. 오, 에바야. 아, 그냥 잡을까 이제?
근데 저격해가 할머니라니?
그냥 잡자. 네? 아니, 궁수도 있어요. <laughs> 궁, 궁, 궁수도 역해 아닌가? <laughs> 혹시 궁수 개오열. 응. 궁수 울겠는데 무친. 그냥 잡읍시다. 오케이, 컷. 아, 나이스. 개멋있어요.
궁수는 인게임에서 맞으면 남자 목소리 나와.
아, 아 그래요? 오, 쉣. 네, 일단은 요걸 사야 돼. 어휴, 손이 미끄러짐. 다 사졌음. 버그예요. 여기서 효과, 효과도 나쁘지 않아. 요렇게 사자.
저쪽 세계 여인들은 얼굴 기대하면 실망.
그러게요. 여기 그림체로 얼굴 기대하면 안 돼, 솔직히. 좀 그래. 이번엔 별의책을 올려볼까요?
이제 스택만 겁나 쌓으면 되지 않나? 아, 카드! 카드 두 번 진화시켜보자. 두 개 다. 존나 재밌을 것 같아. 그 뽕 받아갖고 존나 날리면은 존나 멋있을지도.
뭐 올빼미가 이쁘면 되죠.
그쵸. 올빼미가 이쁘면 되지. 근데 초록색 올빼미는 극혐이야. 진짜 개 패고 싶음. 초록색 올빼미 와 대박인데. 오케이. 아! 아! 올빼미 때문에 맞았어요. 자, 무빙. 자, 세탁기 돌아가는 중. 자, 좋았다. 겁나 세. 올빼미 개수? 아니네. 이동속도 올리고요. 아, 근데 노르딕애쉬
카드 이각성 하시면 아마 아까처럼 광역.
역사상 궁극기가 가장 좋은 캐릭터. 원래 이제 모든 캐릭터가 궁극기가 좀 노답 느낌 많이 났었는데 할머니 캐릭터 궁극기 장난 아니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그러게요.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재사용 대기 시간 아니다. 발사체 속도? 발사체 갈까? 발사체. 발사체. 오케이. 아, 질뻑이. 와, 개바임. 아니, 빨리 카드 십 렙 찍어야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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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자, 궁극기 한 번 더. 뭐야? 오, 좋아. 아, 그렇게 때려. 오케이. 오, 잘하네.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오케이. 발사체 일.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 지역 가지고요. 카드 좋아요. 어? 돈만 딱 먹어야 되는데, 돈만. 오케이. 반지가 없어지면 안 되지. 아, 별의 책 뭐야? 아, 리롤할 포인트도 없어. 지역. 네.
카드가 확대가 되면서 양쪽으로 나간다? 어, 미친. 존나 사기. 뽕 계속 올려야 돼. 무한뽕, 무뽕. 무뽕 좋았다. 무뽕. 예, 약간 웬만한 언어들은 좀 줄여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요즘 대세라며. 좀 줄여줘야 돼. 줄여서 얘기해야 돼. 카드 크기 아직 너무 작다. 너무 작. 좋았고. 약간 신세대 같았음 진짜로. 약간 이제 십 대 시청자분들도 좀 유입을 받아야 돼. 솔직히 내가 하는 게임은 약간 좀 십 대들도 하는 게임이지 않나? 아닌가? 팀 게임을 안 하나? 십 대들은? 예, 그런 애들도 유입을 좀 받아야 돼. 약간 틱톡 요런 것도 좀 할까 생각 중이에요. 틱톡도 해야 될 것 같아. 오, 존나 좋아. 여기서 카드 데미지 오케이 좋았다. 발사체 아홉 개? 아, 쉣. 겁나 세요 일단. 아까 그 타로점보다 타로점이랑 또 다른 그런 맛이 있네요. 그런 맛이가 있어. 타로점은 진짜 무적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니까. 막 힐이 계속돼.
큐브 아버지.
힐 계속해주고.
파파. 연세가.
저요? 얼마 안 돼요. 어... 구십이 년생인가? 얼마 안 됨. 리얼. 그 정도면 한창이지 않나?
전 저 카드 던지는 소리가 너무 좋더라.
딱, 딱 겁나 한총임. 딱 한창이다. 저 카드 던지는 소리 개꿀이긴 해. 막 휙휙휙휙휙휙. 타짜 할머니 썸네일 박으면 되겠다. 타짜 할머니 좋았다. 그렇지. 존나 커다란 커다란 카드가 날라다니네. 여기서 그 진화시키면은 더 시간 지날수록 더 커지는 거, 카드 더 커지는 거, 그것까지 찍으면 존나 개쩔 것 같은데? 근데 맵이 안 보일 것 같아.
야, 버프 안 켜졌을 때는 카드가 존나 조그맣네. 귀여운 수준인데? 야, 좆됐다. 야, 이거 쿨 타임 왜 이렇게 길어? 뽕 쿨 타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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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데? 원래 이랬나? 일단 경험치. 일단 카드를 진화시킨 다음에 궁극기 쓰자. 아, 데미지 너무 낮다. 아, 에바야. 아니, 데미지 오케이. 데미지랑 발사체.
이겜 패치 자주 해줘서 진짜 개재밌네요.
그러게요. 이제 맵도 하나 늘어날 거야. 여기서 확대 카드 써주고, 자, 궁극기. 오, 쉣! 어, 뭐야? 보스 어디 갔어?
로그라이크 이 정도로 빠져본 적이 없는데.
오, 뭔데? <laughs> 아니, 저거 뭐냐고. 오, 미친. 개맞네. 어, 얼택이 없다. 여기서 어, 쉣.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맥주 가야 돼. 맥주 가야 되고, 요렇게랑, 그래, 뭘 가냐면은 실업자 양방향으로 쏴주고, 그 눈사람도 크기가 커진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뽕 돌아오면은 딱 뽕 쓰면 될 것 같아. 일단 양방향 찍었지? 오케이. 아니, 지금 뽕 안 들어간 상태일 때도 카드 날아가는 게 심상치 않은데 지금? 자, 궁극기. 아니, 뭐냐고 이거. 아니, 몹을 찢어버리네 아주 그냥. 어, 뭐야. 아니, 나 왜 맞는 거야? 안 보여. 왜 맞는지 모름. 와.
아니 몹들 왜 죽는 거야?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 <laughs> 아니 야 이거 뭔데? 아니 잠시 동안 무적이 돼버리는데? 이거 실화냐 이거? 궁극기 십사 초 남았어요. 팔 초. 야 눈사람 뭐해? 왜 어리버릴까? 자, 또 궁극기. 야 뭐야? 아 바닥 안 보여 근데. 눈사람이 커지진 않는데? 눈사람 커진 건가 저거? 근데 눈사람 귀엽긴 하다. 뭐야 안 죽었네? 오케이. 와 씨앗 개많이 들어온다. 씨앗 파밍 개쩔어. 오케이. 오 씨앗 개쩌는데? 와 체력 채워주고. 이거 지속을 찍어줘야 되나? 에바겠지? 요걸 찍자. 우리 눈사람 형님들 혹시 모를 상황에서 날 지켜줘야 돼. 오케이. 몬스터 찢어버리는 중. <laughs> 아니 맵 전체 삭제시켜버리네 그냥. Good. 몹들이 없어짐. 와 씨앗 열두 개야 벌써. 아 백십, 백십오 개야. 미쳤다. 이거 몹 나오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 와 바닥에 돈 떨어진 거 봐봐. 미쳤어. 근데 현장 타임 존나 세게 온다. 뽕 없으면. 자 또 궁극기. 나이스. 자 상자 나왔고요. 음 지역. Good. 아니 타짜 할머니 뭐야? 미쳤어.
쉣. 와, 이렇게 몬스터한테 템이 많이 나오는 거 처음이야. 이렇게 몬스터들한테 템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자, 눈사람들 공격! 눈사람 호환 열네 개. 오케이. 존나 재밌겠지? 저거 찍으면? 눈사람 데미지는 약한데 그냥 간지용으로. 자, 경험치. 아니, 아니 죽지마. 죽지마. 아까처럼 죽지마. 이거 좀 찍자.
이대 나온 할머니인가?
그러게요. 나 궁극기 쓰고. 야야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아니 좀 피해, 보스 몬스터 새끼야. 기다려. 야, 잠만, 나 레벨업 하고 있잖아. 야, 기다려, 기다려. 그 다음에 아직도 구 렙 찍어야 되네. 여기서 발사체 속도 다 찍고. 기다려, 기다려. 내가 패줄게, 좀 이따가. 야, 기다려. 나 레벨업 하는 중. 나 레벨업 다 했나? 팔 렙이네. 오케이. 크기 더 늘려주고. 더 못 찍는다. 이거 찍고. 내가 널 힐하게 해줄게. 자, 힐해. 안 때릴게, 안 때릴게. 힐해, 힐해. 편하게 래. 편하게 체력 채워. 오케이. 야, 가까이 와봐. 한판 붙을까 이제? 자, 들어와. 오케이. 간다. Good! 아니 뭐해? 아니 맞서 싸워! 들어와! <laughs> 우친. <laughs> 와, 보스 갈아버렸어. <laughs> 아니 데미지 뭐야? <laughs> 와, 초당 피해 사천팔백씩 박는다고? 근데 개사기인데. <laughs> 공격속도 삼백구십오. <laughs> 아니 그 전사 캐릭터로 한 대 맞을 때마다 데미지 이 점 오 퍼센트씩 올리는 거 그거 왜 함?
이게 무슨 게임이야?
<laughs> 와, 무친 존나 웃겨. 와, 씨앗도 개많이 먹었는데 백삼십 개 먹었어. 와, 개쩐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